Z세대랑 알파세대를 합쳐서 잘파세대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. 유튜브라든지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라든지 이런 데서 성형 정보들을 미리 습득해 와서 본인 스스로 원하는 바를 선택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얇은 세미아웃 혹은 인아웃 라인 순으로 예측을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디에이성형외과 이성주 원장입니다. 오늘은 Z 플러스 알파 세대라고 하는 잘파 세대의 눈성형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장님, 잘파 세대란 어떤 걸 말하는지 아시나요?
제가 알기로는 이제 Z세대랑 알파 세대를 합쳐서 잘파 세대라고 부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보통 이제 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생들을 Z세대라고 하고, 그다음에 2010년대 생들이 이제 알파 세대라고 하니까 이 둘을 합쳐서 잘파 세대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.
그럼 요즘 잘파 세대의 눈성형 트렌드 변화는 어떻게 되고 있나요?
자기에게 어울리는 라인들을 찾아서 잘 오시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장원영 씨라든지 이제 제니 씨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세미아웃 라인이시고 많이 가져오시는 사진 중에 하나이고요. 또 블랙핑크 지수 씨 같은 경우도 많이 가져오시는데 이분은 대표적인 인라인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연예인들 뿐만 아니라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사진을 가져오는 경우도 많이 늘고 있어요.
최근 잘파 세대들의 눈을 상담할 때 특징 같은 게 있나요?
네, 요즘 잘파 세대들을 상담하면 몇 가지 특징들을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여러 가지 디지털 기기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성형 정보들을 많이 알고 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유튜브라든지 블로그라든지 인스타라든지 이런 데서 여러 가지 성형 정보들을 미리 습득해 와서 저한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설명하고 원하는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좀 제시하는 경우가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로는 경제적인 자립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기성세대들과는 좀 다른 시대를 살고 있고 디지털 기기들과도 좀 익숙하다 보니까 주식이라든지 코인이라든지 SNS 활동 등을 통해서 미리 경제적인 자립을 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까는 부모님이나 다른 분들의 도움 없이 본인 스스로 원하는 바를 선택해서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본인의 개성과 취향이 좀 또렷하다는 것이에요. 무조건 싼 병원을 찾아가기보다는 본인이 원하는 라인을 좀 잘 만들어주는 병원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반영할 수 있는 병원들을 찾아서 다니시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수술을 시작하시는 연령대도 전보다는 좀 많이 어려지시는 것 같습니다.
그럼 2024년 잘파 세대가 선호할 것 같은 쌍꺼풀 라인을 예측한다면요?
얇은 세미아웃 혹은 인아웃 라인 순으로 예측을 하겠습니다. 대체로 이제 너무 화려한 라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점점 좀 줄어드시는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좀 자연스러운 라인을 원하시다 보니까 얇은 라인을 선호하시는데요. 거기서 이제 개성을 앞라인을 어떻게 뻗치느냐로 찾으시는 것 같아요. 조금 화려하게 가시는 걸 원하시면 세미아웃을 조금 선호를 하시고요. 조금 더 자연스러운 걸 원하시면 이제 인아웃 라인을 원하시는데, 둘 다 이제 라인이 끝에서부터 앞쪽까지 시원하게 보이는 라인이다 보니까 눈매 자체가 시원한 느낌이 있고요. 앞으로 2024년에도 그런 라인들이 대세가 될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잘파 세대들이 선호하는 쌍꺼풀 라인과 눈성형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